아아, 하둘셋. 안녕하십니까. 사마열혈입니다. 이공일팔 사마열혈tv 에렌버그 현대노동경제학제 십이 판 백오십사 페이지 이 번 시장의 사용자 측면에 관한 마찰 보겠습니다. 사마열혈tv 진짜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 추천합니다. 사용자들도 또한 근로자들을 탐색하고 채용하는 데 마찰에 직면한다. 이 마찰은 기업들로 하여금 채용된 근로자들의 근로시간이 아니라 수와 관련된 비용을 부담하도록 하는데, 이 비용들은 근로시간을 단축시킴으로써 쉽게 삭감할 수 있는 시간당 임금 같은 가변 비용과 달리 단기에 삭감하기가 어렵거나 불가능하기 때문에 준고정비용이라고 불린다. 준고정비용의 존재는 기업이 직면한 시장 조건의 변화에 고용 수준이 조정되는 것을 더디게 한다. 준고정비용의 유형이 이 절에서 먼저 논의되며 그 뒤 기업의 노동시장 행태에 대한 준고정비용의 시사점들이 분석될 것이다. 양가로 일 번에 준고정비용의 종류. 사용자들은 종종 그 근로자들을 채용하고 보상하는 데에 상당한 준고정비용을 부담한다. 일반적으로 이 비용들은 그 근로자들에 대한 투자와 어떤 부가급여의 두 종류로 구별한다. 준고정비용의 종류를 논의하기로 하자. 방가로 일 번 근로자에 대한 투자. 빈 일자리를 가질 때 사용자는 적당, 채용할 적당한 근로자를 찾는 데 어떤 비용을 부담해야만 한다. 빈 일자리에 대해 광고하고 지원서를 선별하며 잠재적 후보자를 면접하고 그리고 애타게 찾는 지원자일 경우 선택된 근로자를 접대 회유해야 한다. 예를 들어 저숙련 근로자들을 채용하는 근로자들의 주 대상으로 하였던 천구백팔십이 년 설문조사는 이러한 일자리일 경우조차도 지원자들을 선별하고 면접하는데 거의 일 인당 이십이 시간이 소요되었음을 밝히고 있다. 일단 채용되었더라도 새로운 근로자들을 지도하고 그들을 급여대장에 올려놓는 데 추가 비용이 든다. 특히 공공정책과 관련된 논쟁의 주제이기 때문에 간과돼서는 안 될 채용비용은 근로자들을 해고하는 비용이다. 기업이 채용하는 모든 근로자는 만약 경제, 환경 또는 일자리에서의 업적이 그것을 요구한다면 또한 해고되어야만 한다. 예문 오 점 일에서 논의되는 바와 같이 해고수당을 요구하거나 또는 고용관계를 종결시키는 비용을 증가시키는 정책들은 따라서 준고정 근로자 채용비용에 더해진다. 채용비용 이외에도 기업들은 전형적인, 전형적으로 공식 또는 비공식 훈련을 신규 및 기존 근로자들을 제공한다. 이 훈련 비용은 일반적으로 세 가지로 분류된다. 일 번. 공식적으로 훈련 담당자들을 고용하고 훈련 자료를 제공하기 위한 명시적 화폐 비용.
이 번. 덜 공식적인 훈련 상황에서 경험이 있는 근로자들의 훈련을 받는 사람에게 시범을 보이기 위해 시간이 필요한 때에 발생하는 생산손실의 암묵적 기회비용. 백오십오 페이지 삼 번에 훈련을 받은 사람들의 시간에 대한 암묵적 또는 기회비용. 천구백구십 년대 초의 설문조사는 근로자가 기업에서 일하기 시작한 처음에 삼 개월 동안 또는 오백이십 시간의 근로시간, 근로자 시간의 약 삼십 퍼센트가 훈련에 사용됐음을 밝힌 바 있다. 표 오 다시 이에 요약된 이 연구들로부터 데이터 또는 이 훈련 중 공식 수업을 통한 교육은 거의 없으며 백오십육 페이지 대부분 작업 현장에서 비공식적으로 이루어졌음을 암시한다. 채용 및 훈련 비용은 현재 발생하고 오로지 미래에 생산성 증가의 형태로 편익을 얻기 때문에 투자로 분류될 수 있다. 투자는 일단 이루어지면 그 비용이 함몰되기 때문에 그리고 미래 수익에 대한 보장이 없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위험을 수반한다. 이 투자가 사용자의 형태에 미치는 효과는 이 장의 후반부에서 분석될 것이다. 반갑 일 번의 부가급여. 직접적인 임금과 급여근로소득 이외에도 근로자들은 또한 사용자가 제공하는 건강 및 생산보험, 퇴직연금, 휴가, 사회보장지급 그리고 다른 부가급여의 형태로 비임금 보수를 수령한다. 표 오 점 삼은 이천십삼 년에 근로자들이 받은 부가급여를 상술하고 있는데 많은 이러한 급여들이 사용자에 대한 준고정비용을 대표하는 것을 주목하는 것이 중요하다. 즉 많은 부가급여들은 근로자의 수와 관련이 있으나 근로자들의 근로시간에는 관련이 없다. 대부분의 생명 및 건강보험은 근로시간에 비례해서가 아니라 근로자 일 인을 기준으로 사용자에게 부과되는 보험료를 갖고 있다. 일하지 않은 시간에 대한 보수, 휴가, 휴일, 그리고 병가 또는 준고정적 경향을 지닌다. 많은 사용자들이 확정기여계획을 제공하고 임금 또는 근로소득에 비례한 지급액을 각 근로자의 연금기금에 기여하기 때문에 일부 연금 비용은 근로시간에 비례한다. 그러나 일부 사용자들은 퇴직자에게 근로시간이 아니라 근무연수의 함수인 연금 지급액에 약속하는 확정급여 연금액을 갖고 있다. 따라서 이러한 연금 비용은 그 성격이 준고정적이다. 법적으로 요구되는 급여의 종류에는 산재보험 비용이 급여액의 일정 비율로 부과되기 때문에 백오십칠 페이지 근로시간에 정확히 비례하며 사회보장세 또 근로자들의 대부분의 경우 근로시간에 비례한다.
그러나 실업보험급여 세부 납부액은 이천십삼 년의 경우 전체의 삼분의 이가 넘는 주에서 칠천 달러와 만 오천 달러 사이에 있던 최대 수준, 과세표준임금까지 각 근로자 연간 근로소득에 대한 비율로 정해져 있다. 대부분의 근로자들이 연 만 오천 달러를 초과하여 벌기 때문에 근로자에게 일주일당 추가 시간을 일하도록 하는 것은 사용자들의 급여세 납부액에 어떠한 증가도 발생시키지 않는다. 따라서 실업보험 비용은 대부분 사용자들에게 준고정 비용이다. 표 오 점 삼에서 어떤 비임금 비용이 보통 준고정적 성격을 갖는지가 상첨자 A로 표시되어 있다. 데이터는 총 보수 비용의 거의 이십 퍼센트의 평균적인 풀타임 근로자의 경우에 일 년에 약 만 이천 달러가 준고정 비용임을 제시한다. 많은 비임금 노동비용의 준고정적 성격은 다음 성격은 사용자의 신규 채용과 초과 근로에 대한 의사결정에 중요한 효과를 미친다. 이 효과들은 다음 절에서 논의된다고 합니다. 예, 이제 본격적으로 제이 장에서 얘기할 텐데요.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다음 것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